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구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 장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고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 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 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곧 쉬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아멘. 우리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이 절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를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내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걷으리니 네가 네 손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살펴볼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 본문은 그 모세가 어, 중보 기도를 한 내용인데요. 앞에서 이미 두 번 했고요. 오늘 세 번째 중보 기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라고 말하고 있는 내용이죠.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십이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여기가 바로 모세의 중보기도의 내용이고요. 두 번째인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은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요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시내산을 떠나서 약속의 땅으로 이제 가라고 명령하고 계시죠. 시내산에 머물면서 하나님과 율법, 언약을 맺고 율법을 받는 이런 시간들을 가진 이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으로 출발하도록 명령하고 계세요. 그런데 모세가 볼 때 하나님께서 가라고 명령은 하셨지만 뭔가 하나가 빠진 것 같아요. 함께 해주시겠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는 말은 하지 않으시고 그냥 가라, 내가 약속한 그 땅으로 가라 고 얘기하시는 거죠. 왜 그러셨을까요? 금송아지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한 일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어, 그들에게 뭔가 아직 풀리시지 않은 응어리가 남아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꼈을 것 같아요, 모세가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막 적극적으로 막 밀어주시면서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막 친히 가주겠다 이런 말씀 하시지 않은 채 그냥 말해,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모세가 중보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라고 말씀드렸죠. 십이 절을 한번 보세요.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네, 전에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저를 인도해 주셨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좀 강하게 저희와 함께 해 주십시오. 이런 확신을 구하고 있는 것이죠. 중보 기도를 통해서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예, 약간 뜨뜻미지근한 어떤 느낌으로 어, 시내산으로만 그냥 가라, 아, 약속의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어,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애굽에 보내실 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시기 위해서 모세 너를 내가 보낼 것이다 라고 소명을 주시면서 말씀하시는 장면이죠. 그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하시면서 막 증거도 보여주시죠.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게 되어지고 손을 품에 넣었다가 이렇게 꺼내면 휘어졌다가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고, 이런 증거들, 뭐 모세가 구하긴 했지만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모세에게 확신을 가지고 갈 수 있도록 해 주신 것이죠. 근데 약속의 땅으로 다시 이제 시내산에서 잠깐 머물렀다가 이제 가라고 할 때는 하나님께서 뭔가 미온적인 태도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모세는 하나님 앞에 더욱더 매달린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왜 그렇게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시지 않을 걸까요? 약속의 땅으로 가긴 가되 뭔가 하나님의 이런 심정이 전과 같지 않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가 더 간절히 매달리는 것이죠. 십삼 절 말씀도 보세요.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모세도 알고 있는 것이죠. 너무나 큰 죄악을 저질렀잖아요. 그 금송아지 우상을 만든 것이요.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어, 그 모든 것들을 한꺼번에 용서해 주시진 않고 약간 남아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속으로요. 모세가 지도자로서 어쨌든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너무 큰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하나님께 계속 용서를 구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사실 별 생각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괜히 지레짐작 어떤 죄를 저지른 사람들의 마음은 그런 거잖아요. 조금 더 하나님의 눈치를 보게 되고 그런 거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하나님 좀 더 우리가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좀 더 확신을 갖게 좀 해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가나안 땅으로 단 한 발자국도 움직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다는 그 약속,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해 주신다는 그 약속만 해주십시오 라고 모세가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이에요. 중보 기도인 것이죠. 모세는 하나님이 무섭지 않은 것일까요? 어떻게 하나님에게 이렇게 당돌하게 말할 수 있을까요? 삼십삼 장 십일 절 상반절 말씀에 있는 보시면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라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모세는 하나님과 정말 친구처럼 얘기하듯이 이야기했다라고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어떻게 모세는 하나님과 이렇게 허물없이 이야기할 수 있었을까요? 도대체 모세만이 알고 있었던 어떤 하나님과의 교제 방법이 있었을까요? 그런 것들이 있었다면 참 저도 알고 싶어요. 하나님과 이렇게 친밀하게 교제할 수 있는 방법이요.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왜 모세에게는 이렇게 친절하게 친구처럼 말씀해 주시는 것일까요? 십육 절에 있는 말씀도 보세요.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가 이렇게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별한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가운데 확신을 했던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 멀어졌던 거리가 연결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구약시대의 백성들은 아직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애굽에서 자신들을 이끌어내 주신 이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았고, 자신들의 지도자였던 모세가 자신들을 인도하고 있다라는 정도예요. 그리고 시내산에서 받은 율법 정도고요. 그렇다면 그들은 하나님께 은혜 입은 것, 자신들만 이방 중에서 구별했다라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구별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애굽에 있을 때도 고센 땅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렀던 지역에만 어떤 특정적인 재앙들, 열 재앙들 중에서 몇 가지 재앙들은 고센 지역엔 내리지 않으셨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구별된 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었고, 또 애굽에서 불러내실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셨다, 우리를 거룩한 자녀로 삼으셨다 라는 사실을 아는 것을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과 자신들이 동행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던 것이죠. 뭐 매번 불평불만하긴 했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셔서 우리를 거룩한 자녀로서, 구별된 자녀로서 살게 하신다는 것. 그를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고 살아간다라는 것을 알았던 것이요. 매일 아침 떠오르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저녁과 아침으로 떠오르는 그런 자연현상을 통해서 그들은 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는 이런 증거가 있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여러분들이 경험한 그런 삶의 증거들을 간직하고 계신지요? 모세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그 동행하심을 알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런 삶의 증거들이 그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십이 절 하반절도 보세요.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하나님께서 자신을 향해서 품고 계신 마음과 뜻을 모세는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광야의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그 구체적인 증거를 받은 것이죠. 모세는 백성들을 위해서 일할 마음이 있었어요. 자신의 민족들을 마음에 품고 있었죠. 하지만 백성들을 위해서 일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애굽에서 쫓겨나게 되어지고 광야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며 이제 더 이상 예전에 그 백성들을 향한 마음들을 다 잃어버리고 포기하고 살 때 그의 마음이 완전히 다 비워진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다시 준비시키시며 부르시는 사실을 저희는 출애굽기 앞장에서 앞부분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모세는 자신이 이제 더 이상 자신의 인생은 끝났다, 그냥 여기서 광야에서 그냥 양이나 치며 살아야겠다 라고 생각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인도자로 삼으신 것이죠. 그전에는 모세가 자신의 힘으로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애굽 사람을 쳐 죽이고 그런 일들이 벌어졌던 것이죠. 그러면서 모세는 깨달은 것입니다. 아, 내가 이제 광야에서 나 혼자 떨어져서 숨어서 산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그 시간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는 함께 해주셨구나 라는 것을 모세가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면서 그 순간순간마다 모세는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느꼈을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동행하시지 아니하시면 이 여정은 정말 불가능한 여정이다 라는 것을 모세는 깨달았기 때문에 더 하나님 앞에 친밀하게 하나님과 교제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매어 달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간절하게 중보기도를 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시내산을 떠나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명령 앞에 섰을 때 모세는 다른 것보다 시내산으로 가야 할 때 챙겨야 될 것들이 많이 있지만 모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 하나님의 그 확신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 확신이 없으면 결코 움직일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증거로 무엇을 하나 요구합니다. 십팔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예전에는 어떤 증거를 구했나요? 어, 하나님께 증거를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도 이제 구체적으로 그 지팡이를 한번 던져보라고 얘기하고 손을 품에 넣었다 꺼내보라 라고 뭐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이제 시간이 좀 흐른 뒤에 모세도 좀 성숙한 것 같아요. 주의 영광을 내게 보여주시옵소서. 저번처럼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게 되는 그런 걸 구할 수도 있지만 모세는 그동안 하나님께서 일하신 그 모든 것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의 영광을 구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영광 없이는 우리는 단 한 걸음도 걸어갈 수 없다. 그렇게 주님 앞에 고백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바랍니다. 이렇게 주의 영광을 구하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대답하고 계신데요. 그 대답한 내용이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가 이렇게 주의 영광을 보이소서라고 얘기할 때, 야, 내가 그동안 보여준 게 얼만데 또 증거를 구하냐, 이렇게 얘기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보여주겠다고 이야기하시죠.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도록 바위 틈에 두시고 그를 손으로 덮었다가 다시 이렇게 빼주시면서 손을 걷어주시면서 증, 영광을 보여주시는 거죠. 그리고 그 영광의 등만을 보도록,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선 살 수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등만을 봤다라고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일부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주의 영광을 보겠다라고 하는 모세에게 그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이죠. 그 영광을 볼 수 있도록 모든 것들을 준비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도 하나님과 너무나 친밀해서 하나님과 친구처럼 교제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 정도 볼 수 있었다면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을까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불가능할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광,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모세는 그 하나님의 영광의 등만을 보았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영광의 모든 것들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죄악 가운데 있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구해야 할 하나님의 영광은 무엇인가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죠. 하나님의 그 영광을 우리를 통해서 세상에 다시 반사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그 말씀의 능력을 믿고 순간순간 죄와 싸울 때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볼 때 그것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따르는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렇게 떳떳하게 살아간다는 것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더 많이 수고해야 하고 욕먹을 각오해야 하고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보다 더 배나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성도라고 인정해주지 않죠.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성도라고 이야기하는 순간, 내가 예수 믿는다라고 얘기하는 순간 더 높은 기준을 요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심을 드러낸다라는 것은 모든 분야에서 일 등을 하라, 그럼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도 맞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죠. 남들보다 더 열심히 더 수고하고 노력하는 것은 맞지만, 그래서 일 등을 차지해야 하는 것 맞지만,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우리의 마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그 마음, 억지로 하거나 어쩔 수 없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걸어 나갈 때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며 살아가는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모세가 구했던 그 하나님의 영광, 앞으로 가나안 땅에 가기까지 모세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의 영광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그 영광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면류관교회 성도님들 되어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우리가 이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나님의 영광이 없으면 단 한순간도 단 한 발자국도 내가 나아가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들 가운데 응답해 주시고 주님과 교제하게 하셔서 이 험한 세상 살아갈 때 성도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능력을 가득 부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